여러분, 고기 없이도 이 양념 하나면 잡채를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잡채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오늘의 주인공 당면을 준비해줍니다. 준비한 당면은 끓는 물에 넣은 뒤에 약 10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는데요. 당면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약 9분에서 11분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. 당면을 잘 삶았다면 체에 걸러 차가운 물로 식혀주세요. 당면은 한번 식혀주셔야 퉁퉁 불지 않고 탱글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당면 준비가 끝났다면 기름을 두른 프라이팬에 채 썬 양파를 살짝 볶아주시고요. 채 썬 당근도 기름에 살짝 볶아줍니다. 당근이 볶아졌다면 부추도 넣고 약 10초 정도만 더 볶아주세요. 당근과 부추를 넣으면 맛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색감까지 더해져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단백질을 더해줄 어묵도 조금 썰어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기름을 살짝 두른 팬에 노릇하게 볶아줍니다. 초간단 양념입니다. 진간장 5스푼, 물엿 2스푼, 굴소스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물기를 뺀 당면에 양념을 부어주시고요. 양념이 거의 졸아들 수 있도록 센 불에 볶아줍니다. 양념이 졸아들었다면 볶아놓은 재료들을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한두 바퀴를 돌린 뒤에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이렇게 만든 잡채는 고기 대신 어묵이 들어가 훨씬 더 저렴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잡채가 완성됐다면 통깨도 조금 뿌려주시고요. 요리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온 가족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제가 직접 먹어보니 쫄깃한 당면과 각종 야채의 조화가 너무나도 잘 어울렸는데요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